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신뢰받는 부동산 중개인 브로커 주강과 함께하는 최근 부동산 시장 상황이 업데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라구나 우즈 부동산 시장의 최신 동향과 통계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매자이든 판매자이든 이 업데이트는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현재 라구나 우즈 부동산 시장은 여전히 흥미로우며 동적인 부동산 시장입니다. 재고량이 단 일 점 영사 개월로 매우 경쟁력 있는 시장이며 판매자를 지지하는 특징을 보여줍니다. 지난 십이 개월과 비교해보면 재고량이 사십팔 점 오일 퍼센트 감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주택이 빠른 속도로 판매되고 있어 판매자가 시장에 진입하기에 좋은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이제 list to sold price 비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 비율은 놀랄만한 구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는 판매자가 거의 요구한 가격을 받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라구나 우즈 부동산의 강한 수요와 부동산 가치를 보여줍니다. 구매자들은 이 데이터를 고려해 경쟁력 있는 제안을 하는 중요성을 강조받게 됩니다. 고려해야 할 또 다른 주요 지표는 평균 거래 시간 median days on market인데 현재 이십구 일로 나타납니다. 이는 라구나 우즈 부동산의 속성이 평균적으로 등록 후 한 달 내에 판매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신속한 속도는 높은 수요와 우리 지역의 매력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판매자들, 만약 집을 시장에 내놓을 계획이 있다면 이 유리한 환경을 활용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중간 판매 가격 median sold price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가격은 현재 오십일만 이천 달러로 나타납니다. 이 숫자는 위치, 상태 및 크기와 같은 다양한 요소에 따라 변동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지역 시장 가치에 대한 일반적인 아이디어를 제공합니다. 모든 이 정보를 고려하면 라구나 우즈 부동산 시장이 번창하고 구매자와 판매자 양쪽에 큰 기회를 제공한다는 사실이 분명합니다. 구매자라면 빠르게 움직여 경쟁력 있는 제안을 통해 꿈의 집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판매자들, 저재고와 높은 수요를 활용하여 부동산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시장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보가 유용하고 통찰력 있게 느껴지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질문이나 구체적인 부동산 필요 사항을 논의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이 지역 전문 브로커 주강에게 연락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부동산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가까운 부동산 경험을 가진 브로커 주강입니다. 또한 라구나 우즈에서 십이 년 이상 거주하며 많은 경험과 지역 시장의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귀하께서 부동산을 판매하거나 임대하려는 계획이 있으시면 원하시는 바에 따라 상세히 논의하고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부담없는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집을 찾고 있는 저의 구입자들이 귀하의 부동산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문성을 살려 믿음과 신용, 성실로서 귀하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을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으며 최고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도 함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상세한 상담과 함께 귀하가 원하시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제게 오육이 팔팔팔 영영 구.